자, 여러분, 송하 안녕하세요. 미스터 송충입니다. 자, 오늘은 mega eazy obby라는 어?
아, 안녕하세요. 미스터 에버.
아, 안녕하세요, 에벌리님.
아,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 같이 찍기로 했죠. 야, 자, 오늘은 mega eazy obby라는 625 스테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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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25 스테이지까지 있는 맵인데,
625라고?
네.
안 하고 싶은데 할게요, 그냥.
제가 미리,
자, 이
오, 잠깐 방송이 꺼져서.
맵은요. 제가 조금
안녕하세요. 미스터 에벌리입니다. 자, 오늘, 죄송합니다.
어우, 진짜.
<laughs> 일단, 네, 방송이 끊겨서.
방송 끊겼어요. <clears throat> 자, 이거 제가 좀 해봤거든요.
저도요.
이거 제가 좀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하는 겁니다.
네. 좀 잘해요. 우리가,
제가 예전에 좀 해가지고 스테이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는 건데 이건 양해 부탁드려요. 자, 오비라면 제가 잘하죠.
아, 미스터 성충이 씨, 17스테이지시네요.
아, 10,
전 288스테이지예요.
와, 나 17인가?
네.
아, 올라가야지. 호이.
빨리 오세요.
빨리 갈게요. 근데 200 스테이지까지 언제 가셨어요?
이건 뭐야? 몰라요. 어제 100스테이지 갔고, 오늘, 아니, 어제 200스테이지 갔는데,
와, 20 스테이지다. 아!
20스테이지.
아! 저렇게 죽죠? 마인크래프트에서도 완전 많이 죽던데.
난,
아, 맞다. 마인크래프트 시즌 1 3화 보셨어요?
아니요.
아니, 당신한테 애벌레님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니까요.
네.
시청자들한테요. 애벌레들한테요. 자, 잠깐 마이크 끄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자, 여러분, 저 이거 풍선 이거 얘 죽을 때 이러거든요? 이러거든요? 이거 입으로 소리 낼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저도 마이크 켰거든요. 죽을 때 소리 내고 있네요.
네, 제가 내는 겁니다.
이거는 죽을 때 소리가 우! 이거 말고 뽀! 이 소리거든요. 아니 이거 왜 자꾸 나 죽냐고.
자, 아버지께서 웃고 가셨습니다.
아이, 아니 이거
자, 이거 너무 쉬운데요? 진짜 생각 이외로 너무 쉽습니다.
저도
바닥 2는 스테이지 2고요. 이제 스테이지 2로 왔습니다.
바닥 2가 스테이지 2예요. 지금 스테이지가 319예요. 322당 52 스테이지시네요.
자, 이건 뭘까요? 이거 너무 쉬운데요, 진짜?
진짜 쉬운데.
아!
아니, 그냥 점프만 계속하면 되는데.
와. 쉽다고 하자마자 죽었네. 아, 제 핸드폰인가 보다. 얘 핸드폰인가 봐요, 얘. 이 여자애. 근데 왜 등에 칼 메고 있지?
엥? 뒤에 칼 매는 얘가 있어요?
얘요.
얘가 누군데요?
얘 말이에요. 얘 등에 칼 메고 있어요, 여잔데.
오이씨, 뭐야, 쟤.
와, 계속 죽구나.
미스터 애벌레, 아니, 미스터 송충이님.
당신을.
어디 있는지.
아!
아니, 어디 있으세요?
저 58스테이지요. 계속 죽고 있어요.
거기 나 한 번에 깼는데.
이게 뭘까요?
왜 저 한 번에 깼어요?
잘난 척 하지 마세요.
이건 마카롱인가? 뾰족한데. 아!
미힝, 나항, 모헝, 힝.
이거 파랑. 이거 파랑, 핑크, 핑크, 파랑인가?
점프맵이야, 이거 그냥.
파랑, 핑크, 핑크. 어? 다 맞았네, 내 예상이?
응?
파랑, 핑크, 핑크, 파랑인 줄 알았거든요. 문.
파랑, 핑크, 핑크, 파랑? 맞아요? 이쪽이다.
몇 개잖아요.
이쪽이다.
자, 너무 쉽습니다.
이쪽이다.
시스템 과부하.
아, 당연히 빨간색 밟지 않은 거였어?
자, 저 여자 어디 있을까요?
마카롱의 뿌리 있지.
아직도 여기 있습니다. 내가 너보다 더 없었다, 이 여자야. 말주노, 조, 파, 남보, 아,
아! 아! 여러분들 다음에는
파보구나. 아, 맞다.
술래잡기 하는 게임을 할게.
맞습니다. 우리 둘이 술래잡기 게임을 할 거예요.
술래잡기.
Hide and Seek라고 술래잡기 게임이 있는데요.
네.
그거 되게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뭐야?
한번 해보세요. 되게 재밌습니다.
아니, 오케이.
<clears throat> 스킵. 자, 단계 건너뛰기도 있어요.
아, 단계 건너뛰기 있네.
딱 한 개 있어요. 딱 한 개. 이건 왜 만드는 건지 모르겠어요.
보석으로 한 개 건너뛰기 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어려워요. 이거 진짜,
아니, 이 보석으로 여기 보석 보이시죠?
자, 아, 됐다.
마우스.
진짜 어려웠는데.
이 보석으로 단계 건너뛰기 사는 거 아닐까요?
그러게요. 애완동물 사는 거 아닐까요? 아!
여긴 애완동물이 있네?
봐봐요, 있잖아요. 아, 그 여자애는 아직도 안 오나?
애완동물.
자, 이제 곧 있으면 스테이지 3입니다.
이블베어가 뭐야?
응! 와!
아, 이거 뭐야? 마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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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잉.
허이자, 허이자, 허이자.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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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자, 이거는, 이걸 알 수
오케이. 점점 커진다. 아닌가? 아! 아, 이거, 아이씨.
알겠다.
이거네, 이거네.
이건가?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오케이. 호이, 또이.
우쪼, 으짜.
이거 쉽고요.
오케이. 오이, 오이, 지야!
가겠습니다. 이거 너무 쉽습니다.
오이, 오이, 지야, 오, 오.
근데 이거는 특정 높이 아래로 떨어지면 죽거든요. 됐습니다.
이거 빨주노 초파한 거 아니야? 무지개?
호이자.
아니, 팔초노 주빨이네?
아! 봐봐요. 아!
빨주노 초파라?
빨주노 초파란 뭐예요?
아니요. 파초노 주빨.
뭔 소리예요?
빨주노 초파.
방송하면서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와, 이거 뭐야. 와.
이게 뭐야?
스페이스바 소리 들리세요? 이제 엄지손가락이 아픕니다.
아!
이제 스페이스바 너무 많이 눌러서 엄지손가락이 아픕니다.
전 안 아픈데요?
다행이다.
벌써 아프세요?
네, 벌써 아픕니다. 아! 예, 세상에 파란 계란 후라이가 있나?
아! 단계 건너뛰기 할까?
아니, 노른자가 빨간색?
아, 패스한, 보석으로 패스했으면 좋겠는데.
됐다.
아니, 보석으로 단계 건너뛰기 있었으면 좋겠는데.
빠르름. 갑시다.
죽네. 아!
쉬다 쉬다 갑시다. 스킵할 수 아!
점프, 왜,
진짜 스킵하고 싶은 스테이지는 그냥 스킵할게요.
스킵 없잖아요.
있어요.
있어요?
남은 항목 건너뛰기는 1. 아니, 91스테이지 안 건너뛸래요.
어?
건너뛸 수 있어요.
아, 알겠어요.
남은 항목 건너뛰기는 1이라고 돼 있으면 건너뛸 수 있는 거예요.
아!
바보님.
제가 왜 바보예요?
몰라요. 그냥요. 진짜 쉽습니다.
아니, 이건 어려운데?
저는요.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은데. 90 몇 스테이지라서.
아!
아! 아!
아, 점프를 안 했습니다. 아, 이제 엄지손가락이 슬슬 마비되어 오는군. 하하하. 네모난 계란 후라이.
그렇다고 치고요.
자, 이제 100스테이지만 가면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조금만 하다가 방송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100스테이지! 100스테이지 가면, 좀 100스테이지 가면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
닭돼지 대가리 죄송합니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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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으아!
너무 쉽고요.
빠, 빠바, 빼베, 비범, 비범.
너무 쉽고요. 너무 안 쉽고 어렵고 너무 쉽고.
오호, 바닥 3. 야, 100레벨입니다.
와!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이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 안녕!